네, 안녕하세요. 세 번의 금융위기를 겪어본 진짜와 가짜를 정확하게 구별해드리는 전문가 이정우입니다. 자, 아비트럼 전일 손익 대비 플러스 천백구십 퍼센트 써있죠. 아니, 지금 삼십 퍼센트 오르고 있는데 어떻게 이 퍼센테이지야? 자, 빗썸 상장은 오늘이었고요. 저는 이 수익률 삼 일 걸렸습니다. 그 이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아비트럼 오늘 상장해서 지금 뭐 단타 거래 지금 엄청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현재 지금 뭐 다섯 시 이십삼 분 정도 돼가고 있는데 뭐 약 삼십이 퍼센트 정도 지금 상장 비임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상장으로 정말 돈 버는 사람들은 이 빗썸 상장 시간 기다렸다가 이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먹겠다고 하락에 대한 리스크 감수하지 않아요. 자, 이 코인 시장은 이제 정말 정보가 중요한데 어떤 정보를 미리 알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 백만 원이 이제 뭐 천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이 천만 원이 거의 뭐 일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상장, 상폐, 재상장 일정 계속 있어요. 이거 일정 미리 다 알고 있어야 먹습니다. 제가 이거 전문인데 증거 실력 먼저 인증해 드릴게요. 자, 여기 위믹스 보이시죠? 위믹스 십이월 팔일에 상폐되고 이제 십이월 구일부터 제가 계속 매집해서 이제 물량 나가는 거 조작 없게 실시간 동영상으로 제가 찍어놓은 내용이에요. 결국 십삼억 수익 됐죠. 이거 외에도 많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비트럼 여기 어떻죠? 전일 대비 플러스 천사백삼십오 퍼센트라고 적혀있죠. 빗썸에서야 이제 오늘 상장한 거고 해외 거래소에서는 대부분 이, 삼 일 전에 이제 미리 상장을 해요. 이 해외 거래소에서 사기만 했어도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수익 그냥 가져가는 겁니다. 코인에서 이렇게 신규 상장하는 것 중에 이렇게 막 윗꼬리 막 미친 듯이 달려서 이렇게 아래로 그냥 쭉 내려 꽂는 거 경험 해보신 적 있죠? 이제 이렇게 투자하면 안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뭐 무료 카톡방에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런 뭐 이제 일정 매매에 대한 이제 뭐 정보나 사인, 뭐 단타 보시면 저희가 선물 리딩까지 하고 있어요. 지금 인원이 천삼백칠십오 명 정도 되는데 이제 무료방이라서 천오백 명까지만 받고 닫을 예정입니다. 같이 제이의 이 아비트럼 이런 상장 예정주들 명단, 일정 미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하단 연락처로 카톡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